지금 촬영 안 할 거예요. 네, 마이크 좀 찾아주세요. 생년월일만 제공하고
네.
점사를 볼 건데요.
네.
성별도 말씀 안 드릴게요.
네? 성별도 말 안 해요?
말씀드리지 않고, 네, 정확하게 생년월일만.
생년월일만?
네.
여잔지 남잔지도 얘기 안 해줘?
네.
아, 점점 아주 늪으로 빠지는구나.
<laughs>
<laughs> 한번 해볼게요.
그리고 이제 제가 제공해드린 생년월일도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.
네네. 네. 아, 네.
인터넷상에 있는 거라서.
아, 네네.
가보겠습니다.
네.
1960년 12월 18일.
네. 12월 18일이 1960년이요?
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기대하지 마세요. 뭐 가르쳐주지도 않으면서 남잔지 여잔지도 안 가르쳐주면서. 이분은 이분도 엄청 강하다. 머리도 영리하고 재능 많고, 똑똑하고 성격이 대쪽이네요. 대쪽이라고 하면 안 되나? <laughs> 좀 나쁜 말은 좀 그렇고요. 성격이 굉장히 강해. 똑 부러지게 강해.
어,
진짜 이 사람은 무서울 때는 엄청 무서운 사람이에요.
네.
그리고 자기가 한다면 해. 한다면 하고, 내가 이거를 오늘 내가 이거를 꼭 성사시키겠다 그러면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요.
어,
그리고 뭐야 할머니? 이 사람은, 야, 이 사람 학벌도 꽤 있는 것 같은데. 학벌도 있어. 학벌도 있는데 이 사람 남한테 이만한 소리도 안 들으려고 그래.
네.
이만한 소리 들으면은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맞짱 까면 <laughs> 진짜 싸움하면은 안 져요.
네.
남한테 지지를 안 해.
음.
지지를 않고, 이 사람 근데 자꾸 여자는 아닌 것 같아.
어, <laughs>
어? 여자는 아닌 것 같아. 왜 그러냐면 성향이 남자 스타일이 많이 나와.
네. 아, 남자입니다.
예, 남자 맞아요?
네, 남자 맞습니다.
아, 좀 그것까지 좀 가르쳐주고 하라고. 진짜 피디님 너무해. 이거 우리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, 진짜 우리 맨날 시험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사람이 앉아 있어서 점사를 보는 거하고 카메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는 거하고 우리 점사가요, 좀 많이 좀 뭐라 그럴까 경직돼 있어서 어떤 때 조금 그래요.
네.
그래서 앉아서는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조금 경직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처음 촬영할 때 굉장히 떨었는데 <laughs> 남자 맞아요?
네.
응, 맞아.
네,
남자 성향이 많이 나온다니까. 남자 성향이 많이 나오고, 아니 근데 이 사람 있잖아, 뭐 큰일 하는 것 같아. 응? 나랏밥, 아니 그 나랏밥 먹는 사람 아니에요? 그러니까 그 정치 뭐 이런 거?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나 정치 싫다고!
맞습니다. 정치하시는 분이에요.
나 정치, 이거 정치인 맞아요?
네.
정치하신 분 맞아?
네.
나 정치 싫다고요. <laughs> 이거 잘못 얘기하면 나 엄청 두드러 맞아.
아니, 아니, 지금은 선생님은 이 대상을 모르고 보시기 때문에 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래요?
네.
이거 정치인인데, 어? 정치인 맞아요?
네.
근데 이 사람, 말도 많고 탈도 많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아. 이거 이 사람 굉장히 그 높은 데까지 올라가려고 엄청나게, 응? 강하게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데, 글쎄요.
네.
나 정치 얘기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나 무서운데. <laughs> 근데 이 사람 애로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애로사항이 많이 있어. 그리고 뒤에서 말도 많아. 말도 많고, 본인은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다고 하지만 글쎄요. 그게 성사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내가 일단은 봤으니까. 근데 그렇게 꼭 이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혹시 출마까지 하려고 그래요? 대선 출마까지? 그거 꿈꾸고 있어요? 출마까지 가능성이요?
가능성 있습니다. 가능성 있습니다.
근데 나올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?
네.
<clears throat> 나오긴 나와도 글쎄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분은 끝까지는 가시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제 관점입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제 관점이고요. 어찌됐든 간에 이분은 너무 강해요. 이 강한 게 왜 그러잖아요. 피디님도 생각해보세요. 대나무끼리 부딪혀보세요. 그거 잘 부러지나요? 안 부러지잖아요. 응? 강하면 안 돼요. 근데 이분이 성격이 아주 불같아. 불같아가지고 누구 하나 진짜 양보가 없어요. 양보도 없고 성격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. 좀 많이, 응? 많은 사람한테 좋은 면을 조금 보여주시고 좀 내려주시고, 강해요. 강하고 어찌 됐든 간에 참 근데 애로사항이 많네요. 힘들어 하시네. 많이 힘들어 하시고 좋은 길만 걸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누구예요? 도대체? 나 이거 점사 봐가지고 또 혼나는 거 아닌가 몰라. 응?
말씀드릴게요.
네.
그 전 검찰총장 윤석열.
그 윤석열이 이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내가 안 좋은 얘기 많이 했는데 여봐.
특별히 없었어요. 안 좋은 얘기 특별히 없어서.
아, 왜요? 응. 올라가서 <laughs> 되기 힘들다고 했잖아. 응? 근데 이분이요, 조금 양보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. 지금 왜 그러냐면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은 오기로 밀고 나가려는 것도 있거든. 이분이 에이씨 이왕지사 이렇게 된 거 그럼 끝까지 한번 해볼까? 이러는 저기가 있는데 조금 내려놓고 가셔야 돼.
음,
너무 강하게 가시면은 또 탈이 나잖아요. 사람이라는 거는. 근데 이 사람을 또 꺾으려고 대적이 많이 있어.
네.
막 그냥 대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. 많이 있는데 이분도 그것 때문에 안 질라고 막 그러는 거지. 이분은 막 그렇게 뭐 대선까지 나가고 싶다? 이런 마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
그냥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왜 사람들 뭐 광장에서 많이 있잖아요. 많이 있으면은 광장에서 어쩌다가 막 밀리잖아? <laughs> 그러면 막 떠밀려서 가듯이 이렇게 많이 가는 그런 추세가 있는 것도 있어요.
음,
이분이 그냥 본인이 강하게 나 가겠다. 이거보다 그냥 밀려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승부욕?
음,
왜냐면 누구한테 지기 싫어하시거든.
네.
그래서 승부욕이 있어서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저기 하려고 하니까 그래 오기로 한번 가봐 이런 거. 그러지 뭐 다른 거는 글쎄 어찌됐든 간에 네, 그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시기 바라겠고요. <laughs> 우리 윤석열 씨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게 응원합니다. 응원할게요. 뭐 대선에 나오면 응원할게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은 팍팍 안 주셔도 많이 떠올려 주셔.
음.
머리에. 그러니까 우리가 연금 내린다고 그러죠. 그래서 많이 기도를 다니는 거야. 기도를 다녀야지 이런 연금이 있는 거지. 안 그러면 뭐 없어. 그냥 마냥. 아, 근데 윤석열 씨야. 무섭다.
아시고 말한 줄 알았어요, 처음에.
응?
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.
참, 우리가 이런 거 다 기억하면은 겁나 똑똑하지. 내가 핸드폰 둔 것도 모르는 사람인데. 응? 나도 좀 외웠으면 좋겠어. 점사 좀 수월하게 보게. 응? 아예 핸드폰도 어디다 두고 맨날 찾으러 다니는 사람이. 아, 근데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다, 이 사람이. 이 머리가 쥐나듯이 우리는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 감이 있어요. 전기가 빠락빠락빠락빠락 들어오는 거야, 여기 막. 그래서 우리가 전기 들어온다 그러거든. 그러면서 몸이 싹 떨리는 것이 내가 그래서 속으로 할머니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. 근데 <laughs> 몸이 빠르르 떨리면서 이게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것이 무척 강하다. 엄청 강하다. 이럴 때는 우리 신령님들이 아, 그래서 내가 아, 남자다 이거. 이럴라고 그 기도 다니고 밤에 힘들게 하고 그러죠, 우리가.